안녕하세요. 드라마 예상 줄거리를 알려주는 드라마여행가입니다. 이십사 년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번 주도 정말 재밌는 다리미 패밀리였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하철 사물함에서 사라진 돈의 정체 그리고 가족의 위기를 구하기 위한 숨막히는 작전. 이번 이십구 화에서는 충격적인 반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마지막에 밝혀질 충격적인 범인의 정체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하철 사물함에서 사라진 돈으로 인해 다림, 차림, 미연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강주와 다림은 사물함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하며 단서를 찾으려 했지만 영상이 의도적으로 삭제된 흔적을 발견합니다. 이에 강주는 우리가 예상했던 범인보다 더 치밀한 자가 이 돈을 가져갔어라며 긴장감을 드러냅니다. 한편 고봉이는 딸들과 미연의 이야기를 듣고 침대 밑돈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남아있던 돈마저 오억 정도 부족한 것을 깨닫고 경악합니다. 가족 내 누군가가 돈을 빼돌린 것인지 아니면 외부의 소행인지 모를 상황에서 고봉이는 다림에게 우린 모두 한 배를 탔어. 이젠 갈 때까지 가야 해라며 자수를 포기할 것을 암시합니다. 이와 동시에 길래의 섬망 증세는 점점 심각해져 가족을 힘들게 합니다. 길래는 혼잣말로 돈이 날아다닌다고 말하며 종종 특정 장소를 가리킵니다. 다림과 차림은 할머니의 말을 단서로 삼아 오래된 앨범 속에서 길래가 과거에 숨긴 장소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야기의 중심은 다시 지하철 사물함 돈의 행방으로 돌아옵니다. 미연은 사물함의 열쇠를 잠시 보관했던 남기둥을 의심하며 추궁하지만 기둥은 되려 내가 도망치려 했다면 지금 여기에 있을 리가 없잖아 라며 반박합니다. 그러던 중 러브캐피탈 측에서 전화를 걸어와 가족의 비밀을 알고 있다며 금전을 요구하는 협박을 해옵니다. 다림과 강주는 러브캐피탈과의 대면을 준비하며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강주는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할 때야 라며 다림의 손을 꼭 잡습니다. 하지만 약속된 장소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충격적으로 윤미옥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족이 숨겨둔 돈에 접근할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 러브캐피탈을 조종해온 것이었죠. 다림과 강주는 윤미옥이 계획한 전모를 알게 되고 가족을 구하기 위해 치밀한 작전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장면에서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사라진 돈의 일부가 이만득의 은밀한 계좌로 송금된 흔적이 발견되며 가족 내에서도 예상치 못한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밝혀집니다. 돈을 훔친 진짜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윤미옥의 최종 계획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가족은 이 위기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